여러분 안녕하세요. 띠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제는 제법 그래도 선선해졌어요. 날씨가 좀 살만한 것 같은데 코로나 걸린 후로 되게 <laughs> 어, 몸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. 그, 이렇게 코로나가 정말 이렇게 오래 갈 줄은 몰랐어요. 저 거의 뭐 이십 일 이상을, 어, 기침하고 계속 그 후유증이 있더라고요. 그 거기다가 또 막 요즘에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오늘 또 병원에 갔다 왔는데 이제는 방광염까지 걸려가지고 <laughs> 와, 이게 엄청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팔월은 너무너무 힘든, 이제, 이제 구월달이네요. 정신없이 너무 힘들었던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. 근데 또 거기다가 제가 전에 그랬, 제가 전에 그랬었잖아요. 어, 제가 아프면 <clears throat> 어, 식물들도 진짜 다 상태가 안 좋아지고 하나씩 죽어 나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건지 <laughs> 제가 키우는 또 식물들이 또 안 좋아, 안 좋아졌네요, 상태가. 특히 제가 안타까운 거는 근데 율마가 완전히 초토화됐거든요. <laughs> 제가, 음, 너무 아픈 동안 잘 못 돌봐준 것도 있고, 어, 얘가 지금 제가 아끼고 있는 지금 율마들인데요. 지금 이렇게 봐서는 되게 멀쩡해 보이잖아요. 근데 보면은 밑에가 없어요. <laughs> 왜냐면 이게, 이게 통풍이 잘 안 돼서 그런 건지 다 까맣게 밑에가 변했더라고요. 그래서 점점 잘라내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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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좀 짧아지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는 또 괜찮은데 그나마 이렇게 돌려보면 진짜 심각해요, 지금. 완전히 이렇게, 네, 다 말라가지고 까맣게 변해서 다 지금 잘라냈는데, 어, 점점 이게 퍼지고 있어갖고 이렇게 막 <laughs> 지금 안 좋습니다. 몰골이 상태가. 얘도 되게 예쁘는데 없잖아요, 지금. <laughs> 가지가 다, 다 마르고 막 까맣게 돼버려서 얘도 지금 안타깝지만 이렇게, 이렇게 됐고, 저희 집에서 제일 오래된 그런 십몇 년 된 애인데 엄청 풍성했었거든요. 크고. 옛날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되게 큰 애인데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 여기가 지금 여기가 횡-, 횡하죠. 엄청 다 말라가지고 통풍이 안 돼갖고 얘도 여름에 신경을 못 써준 거죠. 제가 아파가지고. 그래갖고 이렇게 참 처참하게 다 율마들이 이렇게 돼버렸어요. <laughs> 아이고. 어, 이제 또 환절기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<laughs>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요. 음, 그럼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. 안녕.